전자레인지에 식초를 넣고 돌리면 청소 끝!
못살림.
여러분, 주방에서 가장 많이 쓰지만 가장 더러운 곳이 어딘지 아세요? 바로 전자레인지입니다. 음식에 직접 닿지 않는다고 안심하고 넘어가셨나요? 하지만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전자레인지를 한 달 이상 청소하지 않으면 대장균, 살모넬라와 같은 식중독균들이 우글우글거리며 작은 부주의가 식중독은 물론 최악의 경우 죽음까지 부를 수 있습니다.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과학적으로 증명된 단 한 가지, 바로 식초로 완벽하게 청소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놓치면 세균 가득한 전자레인지 계속 쓰게 될지도 몰라요. 식초 청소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넣고 돌리세요. 내열 용기를 준비해 주시고요. 내열 용기는 전자레인지에 넣어도 되는 유리컵이나 그릇을 준비해 주세요. 물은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해주시고 식초는 소주 한 컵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자른 생레몬을 넣어주시거나 레몬즙을 넣어주면 레몬의 상큼한 냄새가 식초 냄새를 잡아줘요. 그래도 식초 냄새가 싫으신 분들은 구연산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구연산은 따뜻한 물에 잘 녹기 때문에 따뜻한 물을 준비해서 구연산 한 스푼을 넣어 식초 대신 구연산으로 사용해 주세요. 이렇게 준비한 재료를 전자레인지에 넣고 오 분 돌려주고 난 후 뜨거운 증기들이 내부 벽면에도 다 달라붙을 수 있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있다가 청소해주세요. 이제 깨끗한 행주나 키친타올로 내부를 싹 닦아내면 눌러붙은 기름때와 냄새, 세균까지 깨끗하게 닦입니다. 진짜 심각하게 눌러붙은 음식 잔여물은 베이킹소다와 물을 살짝 넣어 섞어주세요. 이렇게 떡이 져야 합니다. 칫솔로 심각한 곳에 묻혀 닦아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제가 이쪽이 녹슨 건 줄 알았는데 음식물이 이렇게 껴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닦일 거라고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닦여서 엄청 놀랐습니다. 이렇게 구석구석 칫솔로 심각한 부분들을 다 찾아서 모조리 닦아줍니다. 전자레인지에 사용했던 식초물은 전자레인지 부속품들을 닦을 때 촥 뿌려서 닦아주시고요. 깨끗하게 마무리된 전자레인지 문을 바로 닫지 말고 안쪽까지 깨끗하게 다 잘 마를 수 있도록 전자레인지 문은 잠깐 열어놔주세요. 와, 아까 더러운 전자레인지가 이렇게 새 전자레인지로 바뀌었어요. 여기서 식초는 화이트 식초, 백식초를 써야 하나요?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화이트 식초든 양조 식초든 사과 식초든 다 사용하셔도 상관없고 다만 발사믹 식초처럼 당분이 많은 건 쓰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에 잔여물이 남지 않게끔 깨끗하게만 잘 닦아주세요.
어, 식초 대신 다른 걸 사용해도 되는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락스는 전자레인지 내부 코팅을 손상시키거나 유독가스 발생 위험이 있으므로 절대 쓰시면 안 되고, 알코올이나 손소독제로도 청소하시면 안 됩니다. 전자레인지 작동 시 잔여물이 남아있을 경우 불꽃이나 폭발의 위험이 있어서 절대 사용하지 마시고요. 금속 수세미나 매직블록은 내부 표면이 긁혀서 그 안에 세균들이 더 잘 번식할 수 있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매직블럭이나 수세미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자레인지 청소에는 물과 식초 조합이 가장 안전하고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이에요. 식초가 과학적으로 효과적인 이유는 바로 아세트산 성분 덕분인데요. 아세트산 성분이 항균작용이 있어 세균의 세포벽을 파괴해서 성장을 억제하고 냄새 원인 물질까지 중화시켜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초는 살균, 탈취, 세정이 과학적으로 증명된 없어서는 안 될 재료입니다. 전자레인지 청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사실 저는 살림을 잘 못해서 늘 미루기만 했는데 오늘 해보니까 아, 이런 작은 습관이 가족 건강까지 지켜주는구나 싶었습니다. 저처럼 살림 못하는 사람도 해냈으니까 여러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잘하실 거예요. 계속해서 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